민주당은 당 차원의 법률 대응은 물론 김건희 여사 특검을 밀어붙이며 이재명 대표 구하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걱정 안 한다며 의연한 모습을 보였지만 민주당은 담당 판사와 사법부를 비판하며 엄호 수위를 끌어올렸죠. 이재명은 민주당의 아버지에 이어서 신의 사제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표선우 기자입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중형이 선고된 1심 선고 결과에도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걱정 안 한다며 주변에 의연한 모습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반면 민주당 지도부는 사법살인이라거나 판사 개인을 비판하며 사법부에 날을 세웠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사법살인이었습니다. 사법부 역사에 두고두고 오점으로 남을 최악의 판결입니다.
오죽하면 서울법대 나온 판사가 맞냐고들 하겠습니까?
당대표 비서실장인 이해식 의원은 자신의 SNS에 빗속에서 연설하는 이 대표 사진과 함께 로마 고서의 문장을 가져와 이 대표를 신의 사제, 신의 종에 비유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그 길의 단일 대오가 더욱 굳건해지는 가운데 정부를 향한 반격에도 다시 한번 고삐를 쥐는 모습입니다. 선거 보전 비용 등을 이유로 이 대표 재판을 민주당 차원에서 대응하기로 했고, 당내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이 본격적인 활동을 하며 공천 개입 의혹을 파고들었습니다. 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 통과를 위해 의원들의 2차 비상행동에 돌입한 민주당은 오는 주말 4차 장외 집회에 총력전을 예고하면서 특검 처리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MBN 뉴스 표선우입니다.